결국은 폭탄이랑 열쇠가 없이 가야겠네요. 다음 방으로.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랜덤이에요, 진짜. 어느 때는 폭탄이 막 수십 개가 막, 이거 피해야 돼. 네, 무빙에 집중 좀 하겠습니다. 폭탄이 수십 개씩 나올 때도 있는데 이번 판은 폭탄 열쇠가 너무 안 나오네요. 그리고 제일 짜증나는 게 동전만 나올 때요. 동전만! 아이, 네, 네. 동전만 나오면은 상점을 열 수가 없으니까. 아유, 진짜. 이 멘트를 하느라 집중이 안 되나 보네요. 그리고 배경이 조금 바뀌었죠. 아, 잘못 들어갔다. 아, 저 왜 이렇게 못하죠? 일단 열쇠가 나왔어요. 아, 내 소울하트 다 까고 있네. 얘는 저를 피해 다녀요, 이렇게. 저를 되게 무서워해요. 아이작이요, 쟤도. 아이작인데, 이제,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약간 기괴하게 변한 아이작이라서 저를 대인공포증인 아이작이요. 이것도 아이작. 다 아이작입니다. 약간 자기의 환상에서 싸우는 거예요. 일단 보스부터 깰게요. 아유, 큰일 났네요. 이거 좀 약간 힘든 보스인데. 자. 아, 이게 말이 없어지긴 하는데, 일단 이 파리들도 좀 깨주고. 아이고, 맞았네요. 파리가 너무 많네. 이게 또 저 지금 아래 보면은 이게 지금 소환하는 거 있죠? 이게 다 차면은 이 빨간색 알들을 발사합니다. 보스를 때릴 시간이 없네. 뒤졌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피를 좀 깎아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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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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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다행이네요. 앞에 주머니들 소환 안 해서 일단 때릴 시간이 생겼네요. 아이고야, 진짜 엄청 많네. 큰일 났네. 네, 일단 깼어요. 깼어, 깼어. 얘네들만 죽이면 돼요. 헬스가 올라가는 걸 먹었네요. HP up. 다른 방도 다 깨고 올게요. 근데 이 열쇠가 없어서 상점을 들어가서 폭탄을 사는 경우도 있는데, 한번 돌아다녀보다 보면은 뭐가 있겠죠. 아까 저한테 달려오던 이 애벌레 같은 애들 봤죠? 걔네들은 얼굴이 있었어요. 근데 얘네는 얼굴이 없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깨고.
하트만 더럽게 많이 나오네. 이거는 터트려 주시고, 일단 얘도 TNT 터트려 주시고, 얘네 뭐 싸워주면 돼요. 소울하트가 나왔네요. 아, 뭐합니까? 탈건님 정신 차리십시오. 이건 뭐죠? 아, 이게 눈물이 돌아와요? 와우. 자, 이것도 엽시다. 폭탄 나왔어요. 폭탄 나왔어. 일단 여기 집중하시고. 뭐야 이거. 아, 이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눈물들이 사방으로 돌아다니네요. 어휴. 네. 2차 깨주시고 피해주시고. 안 맞았어요. 얘네는 가만히 있으면 열린 애들이라서. 아, 이게 맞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돌아가는 눈물이라서. 아, 너무 힘드네요. 됐고. 먹지 말 걸 그랬나? 자, 일단 폭탄이 하나 생겼는데 이걸 어디다 쓸지 되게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어우씨, 이쪽으로 쏘네. 아, 폭탄 있다. 아, 너무 부럽다. 이렇게 가뿐히 피해주시고. 얘네는 절 봐야만 달려와요. 이렇게 유인을, 아, 뭐야, 얘 안 오네? 이렇게 유인을 할 수도 있고. 자, 여기서 뭘 먹어야 될까요? 당연히 폭탄이겠죠. 네, 폭탄을 먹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지금 비밀의 방이 여기 아니면 여기 있거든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제 생각은 여기일 것 같아요. 깨보죠. 역시 운은 지지리도 없어요. 여기! 역시 여기 있습니다. 아, 근데 폭탄 2개 쓰고 온 것 비해서는 너무 약하다. 일단 여기도 이제 할 일이 다 끝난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열쇠가 계속 나올 거라서. 슉!
바로 전투방으로 갈게요. 아니에요, 저거 안 좋아요. 저는 텔레포트 하는 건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얘네는 이제 대각선으로 쏘는 거예요. 아까 그 빨간색 심장 같은 애들은 상하 좌우로 쐈죠. 얘는 대각선으로 쏩니다. 큰일 났네요, 이건. 이게 약간 엄폐물이 없으면 조금 힘들어요. 근데 뭐 저의 무빙으로 다 잡을 수 있죠. <laughs> 이렇게 다 잡아주시! 참. 아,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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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Oh yeah. Oh yeah. 아, 네, 맞았네요. 아. 바로 이게 나오네. 황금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뭐죠? 이건 뭘까? 써볼까요? 열쇠 주네. 나이스. 이걸 갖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 나 진짜 원래 저 무빙 진짜 잘하는데, 아, 무빙 잘하고 너무 한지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 이렇게. 폭탄도 나왔어요. 나이스. 아, 얘는 뭐 던질 거야. 아마 초록색 볼을 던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저 터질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얘부터 깰게요. 나이스. 얘도 죽여주시고. 더 로버? 왠지 하트 나올 것 같죠? 써볼까요? 이렇게. 맞죠? 이거 불부터 꺼야 돼요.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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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을 안 끄면은 얘네가 불이 붙어요. 불이 붙으면은 엄청 날뜁니다. 애들이. 약간 불이 약간 저를 보호해주는 것 같네요. 아, 이거 사다리를 사야 되거든요. 사다리 같은 경우는 지금 못 가죠. 여기 뚫려 있어서 여기 한 칸짜리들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럼 아까 그 애벌레 달려오는 돌진한 애들 있죠? 걔네들이 저를 못 물어요. 좋죠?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 젤리는 이렇게 젤리도 터트려줘야 죽어요. 봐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젤리가 된 다음에 가만히 놔두면 이렇게 살아납니다. 뿌쭉 하고. 아, 이게 아이템을 랜덤으로 주는 거구나. 얘는 도망가서 너무 짜증이 나는 애들이라서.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동전 나이스. 아이고, 뭐야. 기다립시다. 이렇게. 나이스. 밑에 방으로 가봅시다. 야, 이거 무빙 게임이네요. 이게 스피드가 너무 빨라지면은 제어가 안 돼서. 무슨 효과일까요, 이거? 나가서 한번 써볼게요. 배드 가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죽여주시고, 죽여주시고. 동전 나왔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 아케이드방. 보시면은 이거는 동전 넣고 빠친코 돌리는 겁니다. 이거는 체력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체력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 그냥 근데 체력이 떨어져 있는 것들이 많아서 동전을 많이 모아볼게요. 이렇게. 와, nice. HP up. 자, 일단 15원 아까 사다리 사야 되거든요. 그거 생각하면서 하겠습니다. 야바이는. 야, 근데 이거 얼굴 보여요? 보이시나요? 약간 피 수혈한 걸 먹은 것 같은데? 아, 여러분들 도박은 하지 맙시다. 저 보이시죠? 운 지금. 야바이. 나이스. <laughs> 또 이렇게 본전을 찾았습니다. 원래 도박이 위험한 겁니다. 도박이 위험한 게 본전 찾으면 또 해요. 본전만 찾으면 되지. 나이스. 이번엔 폭탄. 아, 근데 큰일 났네요. 코카콜라 맛있다. 여기. 오, 나이스. 저 15원 챙겨가야 돼요. 15원 챙겨가야 돼요. 이제 두 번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열쇠. 아, 여기서 또 본전 찾으면? 아, 그럼 두 판 더. <laughs> 밑장 볼 거 다 먹고 가야죠. 아, 여기서 또 동전이? 아, 이제 그만. 근데 여기 이거 한번 터트려보죠. 아, 이렇게 또 동전이 나와주시면 또 해야죠. 짝! 아, 나이스. 여기서 폭탄 열쇠 다 얻어가네요. 좋아요, 좋아요.
이야, 폭탄 많이 준다. 이제 비밀의 방 그냥 열심히 찾으면 되겠다. 끝에 이거 저 분량 챙기라고 되게 열심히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야, 폭탄 11개요 여러분들. 여기서 열쇠까지? 아이, 까비. 아, 또 틀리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희망을 줬다가 또 이건 틀려도 되는 거예요. 희망을 줬다가 또 뺏었다가 이거 15원 생각하고 해야 됩니다. 자, 15원 맞춰서, 아, 이번엔 또 하트네. 자, 두 판 남았어요. 자, 마지막 판. 아, 여기서 또 동전을 준다고? 나이스. 이거 폭탄 터트립니다. 그냥. 잘 가라. 열쇠 하나 주네요. 내가 투자한 돈이 얼만데. 일단 저기 거 먹고 오겠습니다. 오우, 예. 그거 뭐냐, 사다리 먹고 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 깬 방이 하나 있어요. 안 깬 방 이거 깨고 오고, 그리고 또 지금 밑에 보시면 여기 옆에 오른쪽 보시면 파란색 돌 보이시죠? 색깔 다른 거. 그거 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터지면은 이렇게, 아이씨, 이게 이렇게 되는 애라서 여기다 이렇게 해주시고, 소울하트가 나왔네요. 왠지 느낌상 비밀방 여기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역시. 야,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곱하기 2라고 보이시죠? 이게 죽었을 때 다시 살아납니다. 저 체력으로. 너무 좋아요. 뒤에 버섯 따라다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상점에서 사다리만 사고, 그러면은 이렇게 가운데 있는 게 그냥 이렇게 통과돼요. 이렇게 엄청 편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보스를 한번 깨보러 갑시다. 이번 보스는 뭐가 나올지. 아, 그리고 스킵을 했구나. 오야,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야. 사다리를 못 건너가요. 아이작 CHAD. 야, 야, 너무, 와, 죽을 뻔했어요, 저. 아, 죽을 뻔한 건 아니고 피가 깎일 뻔했죠. 이렇게 색깔이 있는 몹들은 저렇게 템이 나옵니다.
아유, 피 달아. 어야, 진짜. Moving, moving, moving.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아, 이거 마지막에 맞아버렸어요. 아, 이건 뭐지? Give salt. 악마방 한번 가볼까요? 아, 왠지 돈에 있어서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 정도야. 아, excess damage. 이게 코인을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그게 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스테이지. 보시면은 아이제이 꽃을 들고 가는데 공을 맞아요. 친구들이 놀려요. 이렇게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